우풍아.
아, 그 맛을 한번 먹어보자고. 된 거야?
아니, 다.
이쁜 거 땄네.
잘 익었네.
택배 가면
응. 큰 거?
바로 먹는 거는, 아니,
좀 덜 익은 거?
바로 먹는 거는 요런 거 따는 거고, 요런 거.
음.
너무 익었어.
그럼 이건 집에서 먹어야겠다.
이거 다 골라야 돼, 또. 어제는 이렇게 많이 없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많네.
하루 만에 엄청 또 익었나 보네.
어, 이게, 시기만 놓치면 그냥.
약 대신 유약, 유황을 쳤다고?
유황.
그게 효과가 있어?
유황이라고, 유황을 지금 벌레들이 싫어해.
그래?
음, 거의 뭐, 어, 농약 안 쳤어.
그럼 뭐 유기농 인증 이런 거 안 받아?
그건 바로 되는 게 아니야.
그래.
몇 년을 짓고 토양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어.
유기농 인증이 한 번 뭐 약 안 쳤다고 안 되는 게 아니야.
한동안 토마토만 먹겠네. 거기, 거기.
아이고, 터졌어. 아이고.
아! 아이, 아까워라.
양쪽으로 놓으니까 이거 할 때 한쪽으로 놓는 거야.
이럴 수가.
응?
알았어, 미안해. 내가 처음 해봐서 그래.
이렇게 하고 반대쪽 거는 갖다 놓고 포장 해놓고 그렇게 따야 되는데 따놓기만 하면 뭐야, 그제?
응. 조심히 가세요. 얘들아, 뭐하니? 오이, 자고 있었어? 응. <laughs> 자. 음. 음.
답답한 새벽을 건너서 보이지 않는 너를 또 찾아가. 음, 머리 위에 뜬 별은 destination. 파도가 높아서 좀 힘들지만 배에 돛대를 펴서 새벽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줘. 멈추는 일은 없어. 내게 닿기 전까진 나는 새벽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어디서부터 멀어진 나.
애기네.